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림 그리면서 먹고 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근데 저는 그림으로 먹고 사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림으로 돈을 벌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그림 유튜버인 거는 맞아요. 근데 제가 돈을 버는 거는 사실 그림 그리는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을 만들어서 돈을 벌게 된 케이스잖아요. 아무튼 그림 자체를 제가 팔아서 돈을 번 거는 지금도 그런 수익은 없어요. 그러면은 뭐 어떤 분들은 모나미랑 콜라보 하면서 에디션 만들어서 판매하시지 않았어요? 그것도 뭐 그림으로 먹고 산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지만, 제가 일단 그 경우는 되게 특수한 케이스인 게 제가 수익금을 전부 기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의 이벤트였던 거지 제가 먹고 사는 방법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튼 저는 그림을 그리면서 그럭저럭 굶지 않으면서 먹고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미대를 나온다고 모두가 막 가난해지거나 망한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뭐 만약에 미래에 그 자녀가 엄마 저 미대에 가고 싶어요 해도 저는 뭐 미대 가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미대 가면 망해, 굶어 죽어, 뭐 이런 생각 절대 안 하거든요. 오히려 뭐 디자인과 간 친구들 되게 잘 사는 거 많이 봤고요. 저야 뭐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후에 이런 안정을 얻게 된 거지만, 그런 것들을 아직 시작도 안 한 뭐 학생분들이거나 혹은 준비를 하는 단계에서는 그림을 그리면서 먹고 사는 게 상상만으로도 되게 막막하잖아요. 전 진짜 막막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나름의 제 생각을 조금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거를 들으시면 조금 선명해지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겠는지 방법이 보일 텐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투잡을 하라는 겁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인 빅매직의 문장을 인용을 하려고 하는데요. 광고 아닙니다. 아무튼 그 문장에서는 이런 말이 나와요. 나는 내 글쓰기에게 내 삶의 재정적 책무를 맡기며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글쓰기가 아닌 다른 수입원들을 오랫동안 꾸준히 유지했다. 나는 내 글쓰기에게 절대 그런 것을 부탁하면 안 된다는 걸 잘 알았다. 왜냐하면 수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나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창조성에서 생활비를 짜내려 노력하다 결국 그 창조성의 씨를 말려 죽이는 것을 지켜봤기 때문이었다. 가장 최악은 그들이 종종 창작 활동 자체를 그만둔다는 것이다. 이거를 제가 경험을 했어요. 저는 그림이 저에게 돈을 벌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되게 어쩔 수 없었어요. 왜냐면은 그림에게 쓴 돈이 <laughs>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투자 같은 거죠. 일종의 투자인데 뭐 부모님이 저에게 뭐 미술학원 보내주고 뭐 미대 등록금 얼마 내주고, 그리고 저도 제가 그림을 연습하면서 시간을, 그 젊음을 되게 투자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아, 요 정도 열심히 했고 요 정도 돈을 썼으면 돈을 벌어다 줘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돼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저에게 어떤 수익을 보장해 주지를 않는 거예요. 뭐 그림 당장 어디 그려서 졸업할 때쯤이면 전 제가 뭐라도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뭐가 안 됐더라고. 그렇게 되기엔 되게 짧은 시간이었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림으로 돈을 벌기가 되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놀랍게도 그 말 자체가 세상이 돈을 벌기 엄청 어렵다라는 것과 동일시되는 문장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림으로 돈 벌기 어렵다고 돈 자체가 엄청 벌기 힘든 행위라는 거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어, 뭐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뜻이에요? 뭐 이러실 수 있겠지만 돈을 버는 거는 적어도 방법이 되게 되게 많이 있다. 이거는 확실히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림으로 돈을 벌려고 한다. 이거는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가성비가 떨어지고 난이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난이도를 포기하고 돈은 수월한 방법으로 벌고 그림은 그림대로 그린다면 이게 사실은 그림 그리면서 먹고 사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결국은 어떤 말이냐면은 우리가 그림을 계속 잘 그리고 싶잖아요. 근데 그런 나를 사람들이 일단 내가 유명해지기 전까지는 내가 그림을 어떻게 잘 그리는지 잘 그릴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돈을 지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후원을 해주지 않는다는 말이죠. 근데 그때 나를 후원할 수 있는 게 누구냐? 나밖에 없어요. <laughs> 아니 뭐 금수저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누가 나 그림 그리는 거에 그렇게 투자를 해줘요. 요즘 뭐 메디치 가문 이렇게 막 옛날 예술가 후원해주는 이런 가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에 되게 멋진 문장이 또 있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서 스스로를 먹여 살리면서 동시에 당신의 창조성까지도 부양할 수 있다. 그 일이 당신의 작품을 더욱 강하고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저는 이 문장이 너무너무 멋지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쨌거나 뭐 그림 다 좋아요. 그림 그리는 거 좋은데 그 그림 그리느라고 내가 먹고 사는 거를 소홀하게 돼서 내가 막 굶게 되는 거? 아, 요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자신에게 이왕 태어난 김에 좀 잘해주고 싶어요. 좀 책임감을 갖고 있는데 그게 저를 굶기지 않는 거고 돈이 없어서 서럽지 않게 하는 거고 그림 그리고 싶다면은 그 물감을 내 돈으로 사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다른 일로든 어쨌거나 돈을 벌 수 있는데 보통은 그림을 그려서 번 돈으로 물감을 사야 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조금 낡은 생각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좋아하는 일을 일로 하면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림이 딱 그래요. 그림을 일로 하게 되면은 순수하게 이거를 좋아하던 마음이 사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클라이언트가 생기거든. 근데 그림을 그냥 내 마음대로 그리면은 진짜 내가 뭐 개판을 치든 이거 그리다가 말든 혼나지도 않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그렇게 막 쪼고 나에게 미션을 주고 이렇게 해라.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맞춰서 그리고 이게 나의 고유한 창작과 과연 방향이 맞는 걸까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그게 되게 자유롭지 않은 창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나중에 뭐 진짜 잘 돼서 내가 막 어떻게 그려도 사람들이 이거를 인정을 해주고 재해석을 해주고 막 이렇게 되는 훌륭한 예술가가 되면 모르겠지만 보통 뭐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 경우에는 저는 자기 자신이 자기의 예술을 후원해주는 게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에 대한 스트레스도 조금 많이 줄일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림이랑 돈이 연관돼 있으면은 그걸 자유롭게 그리기가 어려우니까요. 뭐 이를테면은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안 그리면 다음 달 먹고 살 돈이 없어. 그러면은 그거 되게 스트레스잖아요. 근데 저는 그림을 안 그려도, 뭐 지금도 그림을 안 그려도 저는 먹고 살 걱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지금도 그냥 딱 그리고 싶을 때 재밌게 그려요. 아, 그니까 너무 좋더라고. 미술은 취미로 하는 게 최고라는 말이 뭔지 되게 약간 실감을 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 문장을 인용을 하고 싶네요. 나는 내 창조성을 자유롭고 안전한 상태로 두고 싶었기 때문에 낮의 생업들을 유지했다. 내 창조적 영감이 흘러넘치지 않고 잠시 막혀있을 때에도 그를 안심시키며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다. 걱정 마 친구. 언제든지 마음 놓고 천천히 해. 네가 준비될 때까지 내가 계속 여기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림을 안 그린다고 해서 큰일 나지 않는 삶을 사는 거죠. 저는 그게 좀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 대학교 다닐 때나 아니면 뭐 학원을 다닐 때 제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아니라 사회가 요구하는, 입시미술에서는 학교가 요구하는 그림이고 대학교에서는 교수님이 요구하는 그림을 그려야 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걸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사회생활을 한 육 년 해보고 느낀 게 제가 남들 비위 맞추는 거에 진짜 재능이 없는 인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림만큼은 특히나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내가 좋다고 생각한 방식대로 표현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돈이랑 연관되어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떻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 일은 제 맘대로 못했지만 그림만큼은 돈이랑 연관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제가 회사 다니면서는 어렸을 적에 그림을 많이 그렸던 그 시절들보다 훨씬 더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었거든요. 그게 사실은 저는 창조력 자체를 되게 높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어딘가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니까. 그리고 그게 자기 자신을 응원하는 일이기도 한 거죠. 그리고 이런 문장도 있어요.
일자리를 갖는 것은 불명예스러운 일이 아니다. 정말 불명예스러운 일이란 당신의 창조성에게 막무가내로 당신의 존재 자체를 부양하라고 요구하며 겁을 줘서 그 창조성을 아예 쫓아내는 일이다. 저는 그랬거든요. 디자인으로 취업을 하고 그림을 안 그려도 상관이 없는 상태가 됐을 때 너무너무 슬펐어요. 그림을 많이 배웠지만 결국 그림으로 성공하지 못했고 내가 그림을 그린다는 사실을 세상이 모르니까 나는 실패했어. 내지는 내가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세상이 나무라지 않는구나. 뭐 이런 거 막 아무튼 되게 슬펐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는, 그럭저럭 먹고 살 수 있는 책임감 있는 성인이 된 거지, 작가로 성공을 하지 못했다라는 실패? 이런 거는 아니더라고요. 작가라는 거는 저는 솔직히 뭐 직업은 아닌 것 같고요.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그림을 그리고 있다면 그게 작가 상태인 거지, 내가 그냥 그림을 그려서 인정을 받았다 했을 때 그냥 작가가 뭐 이런 거 같진 않거든요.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좀 달려있는 건데, 작가가 아니라고 해서 슬플 일도 아니고 내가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그때만큼은 작가가 되니까 그냥 그림을 그리면 되는 일이고, 아무튼 이거는 뭐 창피하거나 내가 실패했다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책임감 있는 거더라고요. 저는 제 물감값을 제가 번 월급으로 냈으니까. 그림 자체를 저는 좀 인격처럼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좀 막내딸같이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수많은 뭐 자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식들 중에서 저는 그림을 제일 애지중지해요. 얘는 손에 물을 안 묻혔으면 좋겠어. 고생도 안 했으면 좋겠고. 왜냐면 그랬을 때 제일 얘가 잘해요. 그거를 이제는 알았기 때문에 저는 그림에게 돈을 벌어오라고 시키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문장을 인용을 하면서 영상을 마칠게요. 당신이 실제로 드넓은 영지를 소유하고 있는 귀족계층이 아닌 다음에야 누구나 이렇게 해나간다. 사실은 모든 작가가 처음에는 투잡을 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도 그래요. 뭐 도자기 하는 친구도 그렇고, 뭐 공방하는 친구도 그렇고, 그림 그리는 친구도 그렇고, 뭐 카페 알바가 됐든, 뭐 디자인 알바가 됐든, 대학원 조교가 됐든, 아무튼 돈 버는 일을 다 병행하면서 해요. 오로지 그 일 자체로 돈을 바로 벌 수 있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또 일종의 공무원 시험이랑 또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많은 사람이 준비를 하지만 모두가 되는 건 아니고, 또 누구는 되게 빨리 되기도 하고 누구는 되게 장수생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가 됐든 준비 시간이 필요해요. 그거를 거쳐야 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필요한 거는 시간이랑 인내랑 노력이랑 돈이다. 이게 작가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뭐 시험 준비하는 동안에 시험 준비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림도 마찬가지예요. 작가가 되기 이전에 그림 준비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돈을 버는 건 정말 나중에 일이고 그 다음에 더 생각을 해도 되니까 그 전까지는 다른 일, 생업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좀 후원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게 되게 좀 멋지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응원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그게 결국은 이 영상의 제목처럼 그림 그리면서 먹고 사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